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연세한국어 육 급 과제부문 안보미입니다. 오늘은 제오 과 삼 정리해봅시다. 과제 총복습편입니다. 교재 백육십삼 쪽입니다. 일 번. 다음은 이색 스포츠입니다. 이 스포츠의 경기 방법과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 책이나 화면에 그림 봐주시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스키장 골프입니다. 자, 골프 다 아시죠? 일반적으로 골프를 하려면 네, 골프장을 찾죠. 자, 그런데 스키장에서도 골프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스키와 골프를 접목시킨 스키장 골프. 겨울에 즐길 수 있는 이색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옆에 봐주세요. 수중 펜싱입니다. 자, 펜싱 하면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자, 펜싱도 굉장히 긴박감 넘치는 스포츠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물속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네. 동작이 더 쉬울 것 같지 않죠. 그리고 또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겨울철 북극곰 수영 대회입니다. 한국 부산, 유명한 해운대 바닷가에서도 매년 겨울 요즘에 계속 행해지고 있다라고 해요. 네, 겨울철에는 워낙에 바다 수영하기가 힘들잖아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요. 자, 바로 겨울철 바다 수영을 하는 사람을 북극곰에 비유한 겁니다. 겨울에 바다 수영하는 대회예요. 자, 그리고 아래 볼게요. 체스 복싱. 자, 서양 장기를 체스라고 하죠. 그리고 복싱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으실 거고요. 총 십일 라운드를 두고 체스를 하다가 갑자기 또, 네, 격투기인 복싱을 하다가 또 다시 체스를 하다가, 네, 지식과 체력이 모두 필요한 종합 스포츠 체스 복싱이고요. 자, 옆에 보면요, 야마카시 운동입니다. 자, 야마카시라고 하면요, 어, 요즘에 정식으로 붙은 이름은 파쿠르라고 합니다. 자, 어, 장애물 넘기 아시죠? 앞에 있는 장애물을 뛰어넘는 경기잖아요. 자, 그런데 굳이 장애물을 두지 않고 일상생활 속의 담, 일상생활 속의 뭐 나무, 일상생활 속의 뭐 화단, 모든 것을 다 장애물로 두고서 보이는 대로 넘어다니는 경기를 야마카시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참치 던지기 대회도 이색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 이런 게 있었어? 자, 여러분도 굉장히 신기하시죠? 자, 이 중에서 우리 두 가지 스포츠에 대한 말하기 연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스복싱과 파쿠르라고 불리고 있는 교재에 제시된 야마카시, 이 두 스포츠에 대한 말하기 연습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체스복싱입니다. 자, 체스복싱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과 왜 주목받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소개해 볼게요. 자, 체스복싱. 복싱은 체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자, 체스는 지략이 필요하지요. 지식적인 전략, 지략을 필요로 합니다. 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격투기의 일종인 복싱은 당연히 체력과 기술이 필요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최근 복싱의 체력과 기술에 지략을 더해야 하는 체스 복싱이 이색 스포츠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체스는 서양의 장기에 해당한다고 했죠? 자, 우리 동양, 한국과 중국에는 장기가 있다면 서양에는 체스가 있는 거죠. 자, 서양의 장기에 해당하는 체스, 그리고 복싱을 서로 합친 거, 자, 접목시키다 사용해서 표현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 규칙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체스 육 라운드, 복싱 오 라운드, 총 십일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자, 총 십일 라운드로 이루어지다 사용하고요. 자, 먼저 체스부터 시작을 하는데 체스가 사 분, 복싱 라운드는 삼 분을 계속 계속 십일 라운드 내내 번갈아 가면서 진행합니다. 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서양의 장기에 해당하는 체스와 복싱을 접목시킨 체스 복싱은 체스 육 라운드, 복싱 오 라운드, 총 십일 라운드로 이루어지며 체스 사 분, 복식 삼 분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합니다. 자, 계속해서 체스 복싱의 재밌는 특징을 우리 배웠던 문법, 이라도 을라치면 사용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두뇌 사용이라도 멈추고 쉬다. 네, 체스를 하면 머리가 되게 복잡해지죠. 지략을 사용해야 되니까요. 자, 두뇌 사용. 너무 머리가 아파서 좀 쉬려고 해요.
자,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 의도대로 되지 않고, 자, 바로 복싱으로 체력을 소진해야 돼요. 자, 그런데 또 반대로 이제 복싱을 멈추고 쉬고 싶어요. 체력 때문에요. 자, 의도, 소진된 체력을 보충하다. 자, 하지만 의도대로 되지 않은 결과, 자, 바로 또 지략을 사용하며 집중해야 하는 체스 복싱이라고 해서요. 우리 문장 만들어 볼게요. 두뇌 사용이라도 멈추고 쉴라 치면 바로 복싱으로 체력을 소진하고, 소진된 체력이라도 보충할라 치면 또 바로 지략을 사용하며 집중해야 하는 체스 복싱은 총 십일 라운드 내내 선수와 관중을 바짝 긴장하게 만드는 이색 스포츠입니다. 로 체스 복싱 소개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 계속 야마카시, 파쿠르 소개해 보겠습니다. 역시 이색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용해서 야마카시, 파쿠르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상생활의 모든 사물 및 자연물을 장애물 대상으로 여기고 이를 뛰어넘는 운동이죠. 네, 최근 일상생활의 모든 사물 및 자연물을 장애물 대상으로 여기고 이를 뛰어넘는 야마카시 파쿠르가 이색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특징 첫 번째, 환경 제한 없이 어디에서나 즐길 수 있죠. 두 번째, 도심 내에서 느낄 수 있는 스릴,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도 다 넘을 수 있다는 젊은이들의 도전 정신. 자, 이러한 점 때문에 자, 마니아 계층, 마니아 계층이라고 하면은 인기가 엄청 많진 않지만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광팬들을 우리 마니아층이라고 하거든요. 자, 마니아 계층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현상 소개하겠습니다. 환경 제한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장점과 도심 내에서 느낄 수 있는 스릴, 어떠한 어려움도 넘을 수 있다는 젊은이들의 도전 정신을 느낄 수 있다며 마니아 계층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규칙 소개해야 하는데, 네, 정말 특별한 방법과 규칙이 없는 운동입니다. 자, 그냥 본인에게 맞는 자세가 중요하고 또 떨어질 때, 네, 낙법이 중요하다라고 해요. 특별한 방법과 규칙이 없는 특징 소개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방법과 규칙 없이 누구나 어떠한 사물이든 본인에게 맞는 자세 및 낙법을 활용해 넘을 수 있다고 야마카시 마니아들은 말합니다.
자, 하지만 야마카시가 좀 위험한 스포츠로 여겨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 이유는 아무래도 도심 내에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이죠. 자, 부정적인 원인을 소개하는 은 탓에 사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도심 내에 위험 요소가 많은 탓에 일부 이 스포츠를 반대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자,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색 스포츠를 소개해 보십시오. 그리고 재미있는 스포츠를 상상해서 이야기해 보십시오. 자, 보기에는요. 하이힐 신고 백 미터 달리기. 아이고, 하이힐을 그냥 신는 것도 힘든데 이걸 신고 뛰어야 하는 경기. 또 네, 재밌겠네요. 자, 그리고 여성 베개 격투기. 자, 여자가 격투 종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이색적인데 베개를 들고 하는 거는 또 더 이색적일 수 있겠죠? 자, 그 밖에 맥주 캔 우유병 보트 대회. 자, 우리 말하기 연습으로 할 건데요. 한국에서 실제로 유행하고 있는 이색 경기입니다. 자, 그 밖에 물속에서 축구하기 등등. 아, 이런 거 해보면 재밌겠다. 혹은 여러분들이 진짜 알고 있는 실제로 진행되고 있는 경기 뭐가 있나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한국의
종이배 한강 건너기인 박스원 레이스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대회는 이천십삼 년부터 한국에서 시작됐습니다. 매해 여름마다 개최되고 있고요. 점점 인기를 더 많이 얻어가고 있는 이색 스포츠 경기입니다.
종이 박스하고 테이프, 비닐 랩 등을 이용해서 배를 만들어요.
자, 그리고 그 설계되고 제작된 배로 한강을 건너는 경기입니다. 자, 주로는요, 요즘 누가 많이 참여하고 있냐면 가족 단위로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요, 대학교 뭐 동아리 아니면 일상생활 일반인 동아리 또는 커플들, 뭐 친구들 등등 다양한 연령층 남녀노소 상관없이 참여할 수 있는 이색 스포츠입니다. 자, 소개해 볼게요. 한국에서 이천십삼 년 여름부터 개최된 박스원 레이스가 매해 여름 개최되며 점점 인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종이박스와 테이프, 비닐랩 등을 이용해서 시간 내에 배를 설계, 제작하고 제작한 배로 한강을 건너는 경기입니다. 최근 가족 단위나 동아리, 커플, 친구 등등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하며 남녀노소 참여할 수 있는 이색 스포츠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와이프 carrying. 자, carrying이라고 하면 옮긴다라는 건데요. 네, 핀란드에서 유래한 이색 스포츠입니다. 말 그대로 와이프를 업고 뛰는 스포츠입니다. 네, 장애물도 있어서 와이프를 업고 그 장애물을 넘으면서 뛰어야 돼요. 자,
아내를 중간에 떨어뜨리면 십오 초 동안 페널티를 받습니다.
자, 페널티를 받는다라는 것은 네, 좋지 않은 벌칙을 받게 된다라는 건데요.
잠깐 십오 초 동안 멈춰 있어야 합니다.
자, 어떤 참가자는요, 아내가 너무 뚱뚱해서 네, 정말 힘들게 완주를 한
커플들도 있고 그래요.
자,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웃기겠죠?
그래서 보는 사람들도 많이 웃을 수 있는 이색 스포츠입니다.
자, 소개해 볼게요. 핀란드에서 유래한 와이프 carrying 또한 웃음을 유발하는 이색 스포츠로 유명합니다. 말 그대로 아내를 업고 뛰며 장애물을 넘는 경기입니다. 만약 업은 아내를 중간에 떨어뜨리면 십오 초 동안 페널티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어떤 참가자는 아내가 너무 뚱뚱한 탓에 정말 힘들게 완주했는데 힘들게 경기에 임하는 과정은 사람들의 웃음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로 소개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백육십사 쪽 문화읽기입니다. 자, 오늘 문화읽기 한국의 무술, 택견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자, 택견의 역사성을 말하고 있는 부분 찾아주세요. 네.
정조 연간에 간행된 제물보에 탁견으로 나와 있고
굉장히 몇백 년 전 시대에도 기록이 있다라는 거죠. 역사성 있다라는 거고요. 태종실록, 세종실록에서는 택견을 통해 군사를 뽑은 기록이 전해진다 했죠. 자, 택견이 행해지고 있는 형태는 어떻다라고 했죠? 네, 서로 싸우는 격투기로서 민속놀이로 행해지고 있고요.
또 편을 짜 승부를 겨루는 단체 놀이로도 행해지고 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부분입니다. 택견의 특징이 소개되고 있는 단락인데요. 택견의 독특한 특징 뭐라고 했죠? 네, 이 부분이죠. 상대방이 공격하기 쉬운 위치에 한쪽 발을 내어주는 대접의 규칙이 특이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규칙이 의미하는 것 뭐라고 했죠?
뒷부분에 있습니다. 공정과 형평에 대한 스스로의 의지를 굳게 하고 적극적인 투쟁 심리를 갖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단락 두 번째 부분에서도 택견의 또 다른 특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뭐죠? 특징 이. 네, 공격자가 강한 신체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신체의 부드러운 부분으로 공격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급소를 피하고
비교적 위험성이 적은 곳을 공격 목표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특징이 의미하는 것은요, 바로 상대방에 대한 배려죠. 자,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승부의 우선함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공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의 안전을 더 중요시하는 배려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단락의 세 번째 부분입니다. 자, 택견을 흥미롭게 만드는 이유와 그 기술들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찾아볼까요? 택견을 흥미롭게 만드는 이유 첫 번째, 네, 이 부분입니다. 고난도 발기술의 묘미를 즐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발기술, 어, 네, 격투기 종목에서는 발기술만큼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기술도 없죠. 자, 이에 해당되는 기술을 찾아보면 네, 이겁니다. 얼굴을 발로 차도 이길 수 있음. 자, 그리고요. 다른 이유 뭐죠? 네, 다양하고 종합적인 기술 구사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양하고 종합적인 기술, 어떤 기술이죠? 네, 상대의 높이 찬 발을 손으로 잡아서 넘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함부로 얼굴 공격을 못하도록 전제하는 거죠. 자, 다음 세 번째 단락입니다. 택견의 유의성이 짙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 특징 찾아볼까요? 네, 바로 이 부분이죠. 근접거리 경기로 인해 긴박하고 경쾌한 경기 진행 및 경기 시간 단축 효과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접거리 경기라는 거, 서로 싸우는 두 사람이, 경기에 임하는 두 사람이 굉장히 가깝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자, 서로 싸우는 격투기 경기에서 자, 두 선수가 굉장히 가깝게 경기에 임하면 승부가 굉장히 빨라지겠죠.
자, 삼 단락 두 번째 부분입니다. 자, 택견은 격투기 경기인데요, 결국엔요. 자, 택견과 같은 격투기 경기가 갖추어야 할 요건 뭐라고 했죠? 네, 구경거리를 제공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관객들에게, 관중들에게
흥미로운 구경거리를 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네, 싸운다고 해서 누굴 죽이자는 게 아니잖아요.
도덕성도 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관중들의 흥미 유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는 또 뭐라고 했죠? 네, 승부에 소요되는 시간이 합리적으로 제한되어야 한다고 했고, 공격과 방어하는 공방 기술이 지루하게 전개되지 않도록 유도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우리 같이 본문 내용 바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 번, 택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 첫 번째 특징은 네, 상대방이 공격하기 쉬운 위치에 한쪽 발을 내어주는 대적 규칙이었죠. 자, 공정과 형평에 대한 의지와 적극적 투쟁 심리를 유발한다고 했고요. 두 번째, 자, 부드러운 신체 부위를 사용해서 공격하고 상대방의 급소는 공격을 피한다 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승부에 우선시되는 대목이었고요. 세 번째, 기술의 묘미가 다양하다라고 했습니다. 얼굴 공격이 가능하지만 손으로 막는 방어 기술 또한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기술을 즐길 수 있고, 사 번, 택견은 유희성이 있는 스포츠였습니다. 근접거리에서 경기를 해서 긴박하고 경쾌한 진행과 승부시간 단축을 유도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번, 택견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한국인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 한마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상생공영. 자, 한자어죠?
누군가를 이기고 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서로 단련을 통해 같이 화합해 나가는 정신을 볼 수 있죠.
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택견을 통해 알 수 있는 한국인의 사고방식은 한마디로 상생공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택견은 비록 신체를 단련하고 서로 간 겨루기도 하는 격투기 무술이지만 싸워서 이기는 승부에 초점이 있기보다는 서로 더불어 단련하고 상대방을 배려하여 같이 성장해 나가자는 상생공영의 정신을 실현하고 있는 무술입니다. 한국인이 추구하고 있는 사회정신인 고대의 홍익인간부터 대동사회와 일맥상통하는 정신을 보이는 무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여러분 나라의 전통 무술과 특징을 소개해 보십시오. 자, 우리 중국 전통 무술 통틀어서 우슈라고 하고 있거든요. 한국어에서는요. 중국식 한자의 한국 발음이죠. 우슈. 자, 여러분 나라의 전통과 무술 특징. 자, 중국의 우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고 따라 말해주세요. 지금부터 저는 중국 전통 무술인 우슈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슈는 다양한 권법으로 나뉘어져 있으므로 자신의 체형과 목적에 맞게 권법을 수련하는 무술입니다.
우슈는 격투기 무술과 달리 개인 수양과 수련이 더욱 중요시되는 무술입니다.
우슈의 여러 동작들을 보면 다양한 방어 기술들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우슈는 공격을 하고 상대방을 제압하기 위한 무술이 아닌 방어를 통해 자신을 지키고 주변인들을 지키고자 하는 중국 고유의 평화와 화합의 정신을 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오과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 육 과부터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